쫑짜라쫑쫑쫑쫑쫑쫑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평소처럼 학교에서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다. 집으로 가는 길 내 앞에 리어카를 끌면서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가 있었다. 할아버지는 오르막길에 리어카를 끄는 것이 힘들어 보였다. 할아버지, 제가 밀어드릴게요.
아이고, 고맙네. 허허. 학생 덕분에 잘 올라왔네. 고마워요.
아니에요.
답례의 의미로 내가 달력 하나 줄게. 자, 받아.
괜찮아요. 저 집에 달력 많아요.
이건 그냥 평범한 달력이 아닐세. 집에 가서 보게나.
네? 평범한 달력이 아니라고요? 집으로 돌아와 할아버지가 준 달력을 보니 거기엔 저주의 달력이라고 적혀 있었다. 달력 아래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이 달력은 저주의 달력이다. 저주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날짜 밑에 이름을 써라. 단, 저주받을 사람은 10명까지만 쓸 수 있고 한 번 쓴 이름은 지울 수 없다. 난 그 글을 읽고 찝찝해서 그 달력을 쓰레기통에 버렸다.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니 내가 어제 버렸던 달력이 다시 내 책상 위에 있는 것이다. 엥? 이게 왜 다시 나와 있지? 버리고 다시 버려도 달력은 다시 돌아왔다.
야, 못난이, 넌 왜 그렇게 못생겼냐? 우리 반에서 너가 제일 못생겼어.
뭐라고? 자기 얼굴은 잘생긴 줄 아나? 그날 밤 화가 난 나는 영호의 이름을 달력에다 적어보았다. 베리야, 그 얘기 들었어? 무슨 얘기? 글쎄, 어제 영호가 집에 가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했대. 뭐? 집으로 돌아와서 바로 달력을 버렸다. 베리야, 글쎄, 어제 누가 새 달력을 버려둔 거 있지? 엄마가 주워왔어. 여기 우리 가족들 생일이랑 기념일도 다 적어줬어.
구독!